자, 우리 MC들 오늘의 메뉴 과연 얼마일까요?
그래도 한 5, 6천 원 사이에서 먹으니까 2,000원 깎아서 4,000원.
아, 이게 얼마야.
3,000원.
예? 가왕 메뉴치고는 좀 비싼데요?
뭐 이렇게 비싸? 예?
많이 놀라셨죠요?
아, 세 그릇에?
요렇게 셋이서 먹었을 때 7,500원.
2,000?
그렇다면 한 그릇의 가격은?
얼마야? 2,500원.
딩동댕 2,500원.
말도 안 돼.
요즘 짜장면 값 대개 5,000원 이상이죠? 그런데 전국 평균 가격의 반도 안 되는 가격에 짜장면을 맛볼 수가 있다?
진짜.
아니, 양을 엄청 작게 주는 거 아니에요?
말 안 해도 아는 그 맛! 아니까 더 생각나는 그 맛! 카!
이해가 안 되네.
여기서는 단돈 2,500원이면 충분합니다.
보통 다른 데는 4,500원, 5,000원 이렇게 가. 근데 여기는 저렴하잖아. 왔땅이지요, 왔땅. 최고지, 최고.
일주일 용돈 10,000원이면 4번 올 수 있어요. 정말 좋아요.
감사해요. 주방장 부부야. 돈이 아깝지 않고 내가 기분 좋게 행복하게 먹을 수 있는 이게 아.
이쯤에서 생각나는 메뉴 하나.
아, 그렇죠.
우유, 빛깔, 탕수육.
단짝이죠, 단짝.
최고의 친구.
당신 없인 못 살아.
나와야죠, 나와야죠.
짜장면 가는 길에 내가 빠질 소냐? 짜장면 먹을 때 탕수육 없으면 섭섭하잖아요.
이건 또 얼마일까요?
접시에 꽉 찬 게 양도 이거 꽤 많아 보이는데 이건 또 얼마죠?
5,000원이요.
탕수육이 5,000원?
5,000원?
아니, 이 두툼한 고기가 이렇게나 가득한데 5,000원이라니 이거 말이 됩니까?
이게 5,000원이라고요? 말이 안 돼요.
절대.
탕수육의 고기 양 얼마나 될까요?
아, 이거는 딱 봐도 많아요.
아유, 꺼내도 꺼내도 끝없이 나오는 고기.
딱 봐도 많아요.
와, 5,000원.
5,000원짜리 탕수육에 든 고기가 총 15조각. 놀랍습니다. 왜 이렇게 싸게 파시는 거예요?
야, 그럼 이거 다 먹고 7,500원.
귀한 음식이죠.
7,500원?
뭐 소풍날, 운동회 날 이럴 때 이제 우리 부모님 손잡고 가서 그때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날이었죠. 그런데 요즘에 진짜 짜장면이 대중적인 음식이잖아요. 그래서 누구나 이렇게 즐겨 드실 수 있게끔 저가로 한번 해보자고 생각이 들어서 예, 시작했습니다.
감사하네요.
인건비 절약 차원에서 주방일은 대부분 주인장이 직접 하는데요.
아이고.
그때 혜성처럼 나타난 한 사람.
애기 엄마예요.
이름을 부르시는구나.
부부라 그런지 손발이 척척 맞네요.
가격 2,500원 이건 어느 분이 정하신 거예요?
사장님.
아니.
네. 저희가 짜장면을 시켜 먹으면 그래도 최소한 4,000원, 5,000원 이 정도는 하는데 2,500원을 한다고 하시길래 진짜 저 가격으로 팔면 우리 힘만 들고 뭐 남는 게 있을까 이런 생각으로 진짜 반대를 많이 했어요. 다만 500원이라도 올려서 3,000원이라도 받으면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사장님이 딱 자기는 싼 가격으로 이제 손님분들 좋은 재료로 싸게 맛있게 해드리고 싶다고 이렇게 완강하셔가지고 그냥 믿고 그렇게 하시라고.